경찰학은 강해준.
강해준 경찰학 1일째입니다. 다음은 경찰 조직의 연혁에 대한 설명으로 시간 순서별로 네 번째, 다섯 번째가 바르게 묶인 것을 골라봐라. 기역, 경찰서의 청문관제 도입. 니은, 경직법 제정. 디귿, 사이버 테러 대응센터 신설. 리을, 국과수 설치. 미음, 경찰 공무원법 제정. 비읍, 경찰관 해외 주재관 제도 신설. 시옷, 내무부 치안국을 치안본부로 개편. 자, 정답은? 네, 정답은 3번입니다. 미음 시옷입니다. 차례대로 연도를 불러드리겠습니다. 기역, 경찰서의 청문관제 도입 1999년. 니은, 경직법 제정 1953년. 디귿, 사이버테러 대응센터 신설 2000년. 리을, 국과수 설치 1955년. 미음, 경찰공무원법 1969년. 비읍, 경찰관 해외 주재관 제도 신설 1966년. 시옷, 내무부 치안국을 치안본부로 개편 1974년입니다. 다들 고생하셨습니다.